초반에 가장 의심스럽기는 한데 수도 배관을 먼저 점검을.
4층 천정은
많았었는데
네, 지난번 공사한 데는 여기고 어젯밤에 여기로 물이 올라왔다는 얘기죠?
네, 지금 물을 저희가 발견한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물을 발견을 했고요.
네, 네. 요
네, 지금도 여기 약간 철저한 네네.
문 주변으로 해서, 네, 방 안쪽으로 물이 올라왔었고,
네, 그리고 지난번에 발견했을 때는 물의 범위가 약간 좀 이렇게 넓었는데 그때는 좀 늦게 발견해서 그런 것 같고 어제는 좀 빨리 발견한 상태이기는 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여기 보면 좀
계량기를 지금 잠궈 놓으신 거예요?
지금 현재는 잠궈놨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야, 그럼 냉수야. 그거 다시 온수 잠가봐. 다시.
잠갔어요.
냉수다.
소머즈로 확실히 미세 탐지 한번 더 해보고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적으로 나왔고 요 근방인 것 같습니다. 요 근방인데 지금 이제 V1이랑 비교하면서 한번 더 들어보고 있습니다.
이게 소리가 다 그냥 거기서 거기야. 의심이라고 안 뜨면 이건 좀 헷갈리는데 좀 소리가.
소리가 좀 먹어들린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좀 먹먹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게 강화마루라서 그런지 뭔가가 한 겹 한 겹 막고 있는 느낌이야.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들려요. 근데
뭔가가 한 겹 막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전에도 그냥 다른 데 검사해봐도 소리가 좀 뭉뚱그려 들린다고 해야 되나? 정확하지가 않았어.
좀 이렇게 뭔가가 뚜껑 닫아놓은 느낌.
작아. 네, 그런 느낌으로 들리더라.
그런 느낌이고, 이거는 V1은 어떨까?
이제 요건 V1 같은 경우에는 많이 사용 못 해봤습니다.
아우, 그래. V1은 뚜껑 연 느낌.
네, 확실히
뚜껑을 열고 그 안에를 듣는 느낌.
위치도 좀 잘 찍혀. 그 경계선면이 맞는 것 같죠? 처음에 제가 들었을 때도 경계선면 쪽이었는데.
그러니까 이걸 이제 뚜껑 열고 막힌 거를 열고서 듣는 느낌이라 좀 더 정확하게 들려.
소머즈로 들을 때는 이렇게 직접적인 명확한 소리가 안 들리고 그냥 약간 그냥 뭉뚱그려서 뚜껑을 닫아놓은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소리가 좀 들렸는데, V1은 확실하게 그냥 뚜껑을 열고 듣는 느낌, 그런 식으로 소리가 잘 들려. 이거는 일단 장롱을 빼고 마루를 뜯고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있어. 물이 지금 바닥에 꽉 차서.
그래도 소리가 버글버글 되면서 이렇게 울리나 보다.
그러니까 여기 전체 다 울리더라고요. 아니, 확실히 소리가 커졌네.
소리는 엄청 엄청 센데, 그냥 들어도 들리니까 소리는 엄청 센데, 이렇게 소리는 엄청 센데 의심이라고 안 뜨네.
네.
의심이라고 안 뜨네. 잘 뜨더니 또 안 뜨네 이제. 이게 어쨌든 참고용이니까 의심이라고 뜨는 건.
어차피 저희는 소리로 들으니까.
그냥 들어도 그냥 여기는 그냥 들려.
이제 많이 많이 열렸나 보다. 압을 좀 걸어놔서.
어쨌든 많이 새니까 이것도 한번 들어보자. 이 빨간색으로 뜨는 게, 그게 지금
네.
뭐 엄청나 소리가.
이 자리는 맞는 것 같아.
소리가 엄청나 이것도.
한번 깨서 바닥 한번 봐야겠네.
더 들어가야 될지 말지를 봐야겠다.
네. 이렇게 요 공사하는 부분만 보양을 했습니다. 건들면서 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까 예상되는 위치가 약간 이쪽으로 더 들어와서였는데 이쪽 옆에를 파보니까 그쪽으로 약간 더 들어가야 됩니다. 저기 배관이 조금 보이는데 저걸 어떻게 만져보고 하려면 이 마루 한 장을 뜯어야 됩니다.
배관은 나왔고 누수되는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앞쪽 벽 쪽 속으로, 벽 쪽 속에서 터졌습니다. 저기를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수가 되는 부분이 이 바로 안쪽, 저 바로 안쪽인 것 같습니다. 벽 밑에. 그래서 여기 걸레바지를 뜯고 벽을 좀 파야 됩니다. 벽을 좀 뜯어내야 저걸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누수되는 위치는 나왔고, 이 자리, 여기 뒷자리입니다. 꺾이는 부분에 그 뒷면에서 터졌습니다. 여기 동그랗게 까맣게 동그랗게 친 부분, 그 부분 뒷부분입니다.
여기 있다. 여기 찢어지네.
빵꾸나 있네. 오케이. 그 뒤에 동그라미 친 게 그 뒤에, 맞네.
바로 뒤에.
오케이. 다 들어간 것 같다.
다 들어갔어. 이제 밑에
기아기까지 다 들어갔고,
다 들어갔어.
밑에 것도 기아기까지 들어갔고, 됐어.
다 들어갔고, 딱 들어갔고.
됐어. 앞 한번 걸어보면 될 것 같아 이제.
지금 냉수배관, 직수배관 수리하고 다시 압력 걸었습니다. 이 끝자리가 흔들리는 건 수도꼭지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압력은 안 새고 있습니다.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압력은 저렇게 보일러에서 배관 빼서 압력 걸었습니다. 3.17 여전히 유지 중입니다. 수리한 부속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거품 괜찮아.
됐네.
이제 압력 체크만 다시 하면 될 것 같아.
3.17에서 네. 네네. 3.17 여전히 유지 중입니다. 압력은 안 셉니다. 이제 누수는 끝났습니다. 이제 물은 다 틀어놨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리하면서 좀 더 지켜보고, 그리고 여기 이제 시멘트 미장하겠습니다.